HanaXell Add-in의 외국어 번역 버튼을 누르면 다음과 같은 번역창이 나옵니다. 원문, 번역 1, 번역 2, 번역 3을 모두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여기서는 일본어를 파파고 한국어, 챗GPT 한국어, 디플 한국어 번역을 시켜봅니다. 일본어로 사용하게 될 원문은 오징어 게임 줄다리기의 일본어 대사입니다. 이 문장을 동시에 번역합니다. 번역이 필요한 문장을 복사해서 시트의 원문란에 붙여 넣으면 됩니다. 이제 번역 1 언어 선택은 한국어, 번역 AI는 파파고를 선택합니다. 그리고 번역 2 언어, 번역 3 언어를 선택합니다. 이제 한방에 번역하기 버튼을 더블 클릭하면 됩니다. 번역 1부터 번역 3까지 순차로 번역되고 있습니다. 번역된 문장을 비교하면서 번역 1, 2, 3 중 가장 자연스러운 번역을 더블 클릭하면 번역 정리 영역으로 자동 입력됩니다. 필요하다면 번역 결과 출력 버튼을 이용하여 원본과 번역문을 함께 볼 수 있습니다. 번역 한방에를 이용해서 쉽고 빠르게 번역해보세요. HanaXell Add-in에는 번역 한방에 이외에도 카카오톡 자동 발송 등 29가지 기능이 무료로 제공됩니다.